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현 팀장입니다. 요즘 문의량이 정말 너무나도 많고 어, 많은 관심을 표해 주셔서 저희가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 마음은 더 성심성의껏 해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나도 죄송하고요. 제가 대신 정말 좋은 차량만 항상 소개시켜 드린다는 약속을 꼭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아우디의 큐 파이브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아우디 큐 파이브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지금 존재하는 매물 중에서 키로수는 단연 최저 키로수라고 제가 판단을 어, 했고요. 어, 키로수가 정말 작고 가격대도 너무나도 좋은데 이 차량을 제가 예전부터 되게 예의주시하고 있었거든요. 저희 채널에서 큐 파이브를 찾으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 처음에 이천만 원에 올라왔어요. 이천만 원, 천구백구십구만 원. 근데 가격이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더니 지금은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 됐습니다. 아우디 큐 파이브 천만 원 중반대로 준비했습니다. 차량의 상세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이 년 공일월식입니다. 지금 현재 키로수는 딱 십만입니다. 십만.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누유 부분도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로 완전 무사고 차량인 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차량의 상세 트림은 아우디 큐 파이브 이 점 영 티디아이 꽈트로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이고요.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천만 원 중반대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차량 보시기 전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외관 보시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큐 파이브, 사실 제가 아시는 대표님의 차량입니다. 아시는 대표님께서 직접 출고하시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일 인 신조로 꼭 타셨던 꾹 타셨던 그런 차량입니다. 정비도 정말 상당히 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우디 색상은 다른 브랜드보다 이 G색 컬러가 상당히 매치가 잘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해당 차량 신차 출고가는 약 육천오백만 원. 근데 지금 만나볼 수 있는 가격 천만 원대. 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는데 가격이 약 한 오천만 원 정도 날라갔습니다. 그거 정말 엄청나게 메리트 있는, 중고차 시장에서만 누릴 수 있는 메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전면부의 그릴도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큐 세븐과 좀 비슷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큐 세븐보다는 조금 작은 그릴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전면부의 라이트, 하단부의 안개 등 백화현상 없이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 부분에서도 전혀 특이사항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의 측면으로 가서 측면 함께 보시죠. 네, 차량의 측면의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는 미쉐린 타이어가 네 개 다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런 소모품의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좀 좋은 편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 차량은 루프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루프 박스가 이거 아우디 신차 출고할 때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한 이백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정식 아우디에서 정품으로 루프 박스를 설치를 했다. 요거 가품 아닙니다. 어 정품으로 이백만 원 주고 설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 측면부의 모습은 어 딱 중형급 어 아니면 준중형급의 SUV 모습을 하고 있고요. 차량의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좀 깔끔하고 음, 운전하기 쉽고 연비가 잘 나오는 SUV, 그리고 사 인이나 오 인 가족이 타기에 정말 딱 좋은 그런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후면부로 가서 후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후면부로 왔습니다. 어, 차량의 후면의 모습을 보시면 진짜 디자인의 아우디, 아우디 하는 이유가 전혀 노티나지가 않아요. 이게 어딜 봐서 천만 원대의 수입 중고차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상당히 차량의 상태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시면 일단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까짐이 하나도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전부 다 어, 보관 중이기 때문에 어, 차량을 유지 관리하시는 데는 정말 참 좋으실 거다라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 차량 정말 유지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좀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지금 비가 정말 많이 왔죠. 노면이 좀 많이 미끄러웠습니다. 근데 그럴 때 보여주는 또 이 꽈트로의 성능은 정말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얼마일까요? 천육백만 원, 천육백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최초 광고 시작가가 이천만 원대였고요. 지금 가격이 그때 가격보다 정말 많이 한 약 한 사백만 원 정도 내려가는데 제가 이천만 원에 나왔을 때는 조금 비싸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 천육백만 원에 지금 현존하는 매물 중에 가장 짧은 킬로미터대를 유지 중인 이 십만 킬로미터대의 차량은 이제는 좀 살 법한 것 같습니다. 차량의 실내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차량의 옵션을 보실게요. 다이나믹 등급의 옵션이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우드톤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일 단, 이 단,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는 이렇게 전부 다 들어가 있는데 버튼류들의 까짐이 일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차키는 두 개입니다. 그래서 좀 다용도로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상단 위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루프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선루프 개방을 하면 어 요게 좀 루프 캐리어 등받이에 좀 걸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루프를 열려면 루프 캐리어를 탈거를 하시면 되고, 난 루프 캐리어를 쓰겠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이대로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하단부에 옵션을 보시면 미디어 창이 들어가 있고요. 이 미디어 창으로 후방 카메라의 모습, 아직도 선명하게 나오는 후방 카메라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에 보시면은 comfort, normal, individual, 어, 다이나믹 뭐 이런 식으로 주행 모드를 변경하실 수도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 하단부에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에 이 기어박스에는 버튼류의 까짐이 일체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좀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어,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요 아이언맨 마크가 있는데 요걸 올리면 이렇게 스타트 버튼이 있는, 숨어 있는 요런 디테일도 있고요. 어, 시트의 관리 상태가 좀 상당히 좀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게, 이게 일 인 신조로 유지 관리가 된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많은 사람들의 때를 타지 않았기 때문에 시트가 상당히 좀 양호하고 준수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해당 차량은 양쪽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편의사항들도 좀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요. 아우디 큐 파이브 중에서 이 점 영 엔진이 올라간 거는 정말 연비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고속 연비로 하시면은 무조건 십오 이상은 나오실 거예요. 어, 차량이 이 열로 가서 바로 이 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이 열로 왔습니다. 어, 아우디 큐 파이브 차량은 사실 딜러분들이 많이 타시기도 하는 차입니다. 어, 가성비가 좀 상당히 좋고요. 이 가격대에 못지않는 외관상의 어, 품이나 우아함, 웅장함 등등 어, 상당히 좀 많은 것을 갖추고 있고 연비 또한 좋기 때문에 아우디 큐 파이브는 딜러분들도 정말 많이 타는 차량이고요. 어, 그만큼 가성비가 좋다라는 뜻이겠죠. 이 열 사용감은 정말 거의 없을 정도로 좀 상당히 깔끔하고요. 아이소픽스를 이용하면은 요 시트가 이렇게 구겨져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모습도 전혀 보여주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헤드룸은 상당히 좀 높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legroom은 좀 다소 좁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운데가 파여 있어서 어, 사용가, 사용자를 배려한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이 밖에 나와서 가격 설명 다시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차량은 잘 보셨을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아우디 큐 파이브 콰트로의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차량은 뭐 실내 같은 거는 끝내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천육백만 원, 천육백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차량에 대한 문의는 상단 위의 번호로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하단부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썸타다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